여리는 나를 기억하고 나는 그 기억 안에 살아있다. 그 순간 강철의 몸이 뒤틀립니다. 몸이 갈라지듯 심장이 쪼개지듯 하나의 육신 안에서 윤갑의 혼과 강철이 충돌합니다. 강철은 여리를 사랑하게 된 인간의 감정에 물들어가고 있고 윤갑은 죽음을 넘어 여리 곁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하나의 몸 안에 강철과 윤갑의 존재로 여리는 혼란스러워하죠. 여리를 용담골에서 궁으로 데리고 오게 된 사유를 듣고 난 후 윤갑에 대한 실망감에 강철을 향하는 여리의 마음은 더욱 깊어가고, 그리고 자신에게 백년해로 하자 했던 강철이 비비처럼 죽을까 무섭습니다. 강철은 다시 사람으로 돌아온 윤갑의 몸에서 이무기로서 위력이 약해지고 여리를 끝까지 지켜주지 못할까 봐 두려워합니다. 또다시 소중한 사람을 잃게 될까 봐 생기는 지극히 인간적인 공포인 거죠. 강철은 비비가 자신을 대신해 팔척귀에게 죽었던 그 순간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은 비비처럼 누군가를 지키며 사라질 수조차 없는 존재. 몸은 인간이지만 마음은 여전히 이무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강철이 꺼낸 대사, 나와 백년 해로 하는 건 어떠하냐. 윤갑의 몸을 빌린 강철이지만 그 감정만큼은 진짜 자신의 것이며 처음으로 사랑을 지키기 위해 인간으로 남고자 하는 의지를 드러낸 순간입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사랑 고백이 아니라 이무기로서의 운명과 인간으로서의 바람 사이에서 갈등하는 강철의 절절한 결심을 보여줍니다. 한편 왕 이정과 여리가 함께 천도제를 올리기로 한 날은 십삼 년 전 선왕이 죽은 바로 그날입니다. 정확히는 왕실에서 선왕의 광증과 죽음 이후 그 원한과 귀기를 잠재우기 위해 무녀 넙덕이 천도제 겸 나라굿을 올렸던 날이며 팔척귀의 일부를 궁지하에 봉인한 날이죠. 하여 왕 이정은 그날의 진실을 바로잡고 억울한 원혼들을 위로하기 위한 새로운 천도제를 올리기로 했었죠. 가섭스님은 십삼 년 전 나라굿을 기억하며 이번엔 완전한 봉인 의식을 준비합니다. 그날의 미완을 오늘 다시 메워야 하옵니다. 가섭스님은 그날의 실패가 팔척귀의 부활을 불렀다고 믿고 있죠. 가섭스님이 가지고 온 골담초는 뿌리로 악귀를 묶고 꽃으로 혼을 부른다는 말처럼 팔척귀의 원한을 잠재우고 억울한 원혼들을 천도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골담초는 단순한 치료가 아니라 원혼을 품은 자에게 건넨 화해의 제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알아차린 풍산, 윤갑에게 경귀석에 부으라고 지시한 액체는 경귀석의 실력을 무효화시키거나 반전시키기 위한 주술적 물질로 추정됩니다. 일명 음귀수라고 하죠. 그리고 팔척귀가 윤갑을 다시 뱉어내 쓰기 위한 목적이기도 하죠. 만약에 음귀수를 붓는데 성공한다면 왕 이정은 팔척귀의 목소리를 듣기 시작하고 환영을 보며 불안정한 상태로 몰립니다. 과인의 손에 피가 묻어있다. 내가 정령 선왕처럼 되는 것이냐. 왕의 광증이 회귀되고 그로 인한 궁중 혼란, 그리고 정적들의 반격이 시작될 테죠. 십삼 화에서 풍산이 안석주대감에게 영의정을 시켜주겠다고 한 것도 그런 맥락과 일치합니다. 경귀석 기능이 상실되어 경귀석의 보호가 깨지면 팔척귀는 왕의 주변을 맴돌 수 있게 됩니다. 이를 계기로 팔척귀는 왕의 정체성 자체를 흔들고 조선을 뒤흔들 위기를 조장하게 되죠. 하지만 우리에겐 여리가 있습니다. 윤갑은 살아 돌아온 자신을 보고 반가워하는 왕을 밀쳐내며 고통스러워했죠. 그리고 음귀수를 붙는 순간 여리에 의해서 저지당하게 됩니다. 아무리 팔척귀와 손잡았다 해도 저 깊은 곳에 있는 근본, 여리를 사랑하는 마음은 깊숙이 남아있을 테니까요. 윤갑의 혼이 각성한 순간 그가 강철과 공존할 수 없다는 걸 스스로 깨닫고 자발적으로 소멸을 택할 수도 있습니다. 단 그 과정에서 왕의 정신을 지키기 위해 경귀석의 정기를 윤갑의 혼으로 다시 채워 위기에서 벗어난다는 전개도 가능합니다. 대신 전하를 지켜주십시오. 그것이 내가 바란 조선입니다. 윤갑과 강철, 한 몸 두 혼의 재결합이 될 것인가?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지금 구독 꾹 눌러주시고 다음화도 살아서 봅시다.